근데 상대가 프랑스인데 약간 왕드레스토원 ETC는 좀 이제 예, 좀 재미없어 하는 분들이 좀 이제 많이 좀 계시잖아요? 이거 안 뺏기겠지? 좋았어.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번에 아! 뺏겼다. 이게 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네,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추억이 있는, 추억이 새록새록한 창궁 찌르기 한번 가볼까요?
Abendende.
네, 추억 넘치는 창궁 찌르기. 아, 네, 뭐 어차피 이제 손 풀기고 다음 주부터 빡게임 하면 되니까. 그리고 지금 유튜브 지금 바로 뭐 올릴 게 지금 없어가지고요. 약간 뭔가 이제 유튜브 약간 좀 신선한 경기를 이제 하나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로. 네. 오케이, 갑시다. 자, 신선한, <laughs> 네, 굉장히 fresh한 장궁 찌르기 갈게요. 자, 클래식한,
Yeah. Huh? Huntiende.
항상 이제 개노제 왕드레스톤 ETC만 보면서 다들 좀 이제 좀 재미없었을 것 같은데 이제 자, new meta. <laughs> 자, new meta지만은 굉장히 이제 올드 스쿨하고 전통 있는 그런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Hestes.
네, 이게 그 사장된 건 아니거든요. 그 왕드레스토원이 엄청나게 좋아서 이게 묻힌 거지. 그러니까 회관 빌드도 나름 잘 통합니다.
Hestes.
그리고 지금 그 뭐냐, 최근에 사람들이 그 왕드레스톤 빌드 말고 다시 옛날로 회귀하는 거 봐서는 지금 뭔가 한계가 좀 보인 것 같기도 하고요.
Huh? Gongende Huntia. Yeah. Yes, Gongenda.
자, 가봅시다. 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잉글 오랜만이네요. 과연 이 영상, 네, 이번 경기, 자, 이겨서 네, 유튜브에 박제가 될지 안 될지 만관부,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Huntiende.
자, 일단 정찰 한번 해주고 일단 여기 한번 좀 봐주고요. 아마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왔나 보네. 이정찰인가? 자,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6개 이거 빠른 기사다. 빠른 기사.
자, 빠른 기사하면은 이거는 궁수를 좀 그렇게 많이 찍으면 안 되거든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여기 벽 좀 치고 양 좀 많이 먹고
Chipara. Quetta.
기사를 좀 많이 찍을게요. 기사를. 아니, 창병. 네, 창병을 좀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라요, 빨라요. 아, 그리고 여기도 한번 벽 치고 싶긴 한데 벽 칠 여유가 없을 것 같아.
Yaru. Worker.
마음이 아프구만. 과연 여기에 양이
Yeah.
더 없나?
Yaru.
이거 상대 이정찬인 것 같기도 하고 뭔가인데?
Yaru.
상대가 기사가 빠르니까 이거는 그냥 창병 4기에 궁수 4기 보이면 갈게요.
Cheerlas here. Come on, our churla. Yes, sir. West Buhala.
근데 이렇게 친 이상 <laughs> 아, 뭔가 좀 쳐들어오거나 아니 기사 견제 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그건 그 정도는 아닌가? 에이, 들켰네.
Yes, sir. West Buhala. And your worker.
이렇게 놔야겠어. 자, 이거 쫓아내주고요.
What surface, eh?
저 지금 그거 좀 마렵긴 한데
What surface?
일꾼 2개 데리고 <laughs> towering 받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이거 오랜만에 쓰는 빌드고 나 최적화는 까먹었어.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자, 일단 확인, 확인, 확인. 자, 뒤로 빠지고 있죠.
And your worker. Yes, sir. West.
On your work.
자, 이것도 좀 지워주고. 아, 여기에 벽 칠 여유가 <laughs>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제 생각에 좀 농장이나 좀 펼치면서 운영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요. 자, 뒤로 빠지네. 자, 이거 제가 이득이에요. 이거 제가 이득임.
Yes, Yarway. Yeah, each a willa. What third face, eh? Yes, sir. West.
이제 변수가 있다면은
On your
잘리는 거임. 근데 뭔가 상대 지금 보면은 ETC 아니 뭐지? 그거 같은데?
What third face, eh? Yes, sir. West Suhala.
이거 하나 더 찍어야겠다. 아닌데? 뭐지? 순수하게 기사 찍을 돈이 없는 건가 지금? 아, 근데 이거 깨면은 이게 들키거든요? 아, 네, 모르겠다. 일단 집 좀 잘 계속 지어주면서 운영해주고. 일단 일꾼 두 개 자르면서 이거 제가 손해예요. 근데 이거는 일단 확인했고, 이거는 그냥
Yaru to where off each a gap.
일단 타워 짓는 거 확인했고, 이렇게 오는 거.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게 <laughs> 맵이 이래가지고 이거는 시간 엄청 끌어야 돼요. 이거나 먹자. 아, 나 이거 수렵이나 하고 상대도 지금 업글 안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제대로 막을 생각이 없어 보여요. 뭔가가 뭔가야. 지금 느낌이 그래.
What hessa?
일단 확인했고, 이거는 그냥
Yaru to where off each a gap.
일단 타워 짓는 거 확인했고, 이렇게 오는 거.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게 <laughs> 맵이 이래가지고 이거는 시간 엄청 끌어야 돼요. 이거나 먹자. 아, 나 이거 수렵이나 하고 상대도 지금 업글 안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제대로 막을 생각이 없어 보여요. 뭔가가 뭔가야. 지금 느낌이 그래.
What hessa?
자, 벽 치고 있는 거 확인했고 여기 먹고 있겠다.
Cheers. Your way on your Samiende. Yes, sir.
아, 진짜 많았네. 이제 대장간을 좀 지어야겠지? 아, 근데 상대, 근데 이거 지금 견제, 저도 지금 견제 좀 크게 당해가지고 난 모르겠네요. 자, 나도 똑같이 견제하면 돼. 그러면은 자, 똑같이 입구 잘라주면 되고.
Wasting
자, 확인했어요. 방업 찍었나? 안 찍었네? 아, 공업이다, 공업이다. 이거 대장간을 지었나 보네.
Yes, sir.
자, 계속 견제합시다.
Yes, sir. Ishu gafarende nu. I'm your worker. What thirty? What thirty?
일단 수렵했으니까 다행스. <laughs> 네. 자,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원래는 여기다 벽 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여유가 없어요, 지금. 원방 찍었나 본데? 아닌가? 아, 8648 부방코 맞네. 자, 확인했고. 여기 먹고 있겠다? 여기 먹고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네, 집도 꾸준히 지어주고 일단 계속 네, 찍어주면서 운영하면 돼요. 이거 뭐지? 그거 업고 살려나 보다. 오케이. 원공 하나 네, 찍어주면서 자, 집 잘 지어주고 있죠. 네, 잘 지어주고 있어요. 좋아요. 한 개 더 짓고 이거 좀 일단 잡아주고 여기 이제 빡세게 견제하면 되지 않을까? 멧돼지 안 먹고 있고 여기 사슴 내가 견제하고 있고 이거 상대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뭔가 느낌이? 잠깐 빠졌다가 컨트롤 해주고. 근데 궁수가 좀 많네요. 10기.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이제 바꿔주고
Yarway Fethatima.
워터타워 하나 지어야겠다. 자, 일단 확인했고. 근데 이거 지금 업글 된 순간 상대 지금 노업이거든요?
Surfende.
까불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거 혼나. 이건 혼날 수밖에 없어, 이거는. 아, fast 기사인데. 아, 내가 왕들의 수도원 가는 줄 알았나봐. 근데 에이, 근데 요즘 왕들의 수도원 맨날 가는 거는 좀 그렇지. 자, 신선한 메타. 오케이. 신선한 메타로 우리의 이제 약간 왕들의 수도원을 저격하는 이제 fast 기사를, 예, 잡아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거 근데 우세간 빌드라고 하더라도 저렇게 저 기사 빨리 찍으면은 견제 빡세게 해야 되거든요. 방금 좋았어요, 막 견제하는 건. 근데 하필 제가 그 전에 견제를 잘한 덕분에 격차가 좀 좁혀지지 않고 이겨냈네요. 네, 잘 이겨냈고요. 네, 가장 심플하고 전통적인 신선한 전략, 장궁 찌르기.